안녕하세요, 조영입니다. 오늘 저는 센언니 메이크업을 해봐서 약간 센언니 스타일로 오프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국 센언니 실버에다 약간 다크한 스모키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환불 받으러 가기 딱인 것 같은 그런 메이크업이지 않을까요? 그럼 센언니 메이크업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센언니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버 메이크업, 실버에 완전 스모키함을 더할 건데요. 과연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laughs> 두근두근 떨려요. 오늘은 베이스 메이크업을 슈에무라로 할 거예요. 그 전에 차앤박 톤업 프로텍션 선크림을 먼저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다들 잘 보내셨어요? 저희는 시부모님의 부모님의, 네, 그러니까 저희 남편의 할머니 댁으로 영주로 내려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저희 둘째 딸이 갑자기 감기를 심하게 걸려서 그런지 열이 많이 나서 내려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뭔가 명절 분위기가 별로 안 나고 그렇게 아쉽게 지나간 것 같아요. 아이들은 정말 방심은 금물인 것 같아요. 언제 어떻게 아플지 모르기 때문에 애들이 방심하는 순간 아프더라고요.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스틱 SPF 15 PA 플러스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모공 커버를 위해서. 그래서 모공 사이사이를 꼼꼼하게 다 메꿔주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사용한 지 되게 오래됐는데 오늘은 피부 메이크업을 슈에무라 제품으로 약간 매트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뚜껑이 사라졌어요. 뚜껑 없이 봐주세요. 슈에무라 베이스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되게 흔들어서 흔들어서 거품처럼 나오는 제품이거든요. 보시면 양 조절을 하게 돼요. <laughs> 오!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되게 뭔가 탄산 같죠? 그러니까 아직도 지금 제품이 나오나 모르겠네. 좀 오래됐어요. 오래된 건데 오늘은 괜시리 이것이 사용을 하고 싶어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오래된 제품 사용하면 안 됩니다. <laughs> 제가 대자연이 일어나기 전이라서 그런지 피부가 지금 거의 많이 뒤집어진 상태인 것 같아요. 맥킨 뉴욕 컨실러입니다. 피부가 너무 그지 같아서 큰일 났다. 오늘은 근데 센언니 메이크업 할 때 약간 미국 스타일, 미국 언니 스타일 센언니 메이크업을 할 건데, 어차피 그분들은 약간 다크서클처럼 이렇게 블랙을 넓게 넓게 펴 바르잖아요. 그래서 다크서클을 굳이 가려야 되나 싶기도 하네요. 슈에무라 파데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빨리 굳기 때문에 남은 걸로 목에 굉장히 매트하게 돼가지고 따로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지만 지속력을 위해서 조금은 눌러주도록 할게요. 나스 파우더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더블유랩의 포켓 섀도우 엣지 샌드 색깔로 딥 에스프레소 색깔로 조금만 더 진하게 베네피트 아이브로우 펜슬 사용할 건데요. 이거는 울트라 씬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이게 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리기가 쉬운데 또 너무 진하게 발색이 되기 때문에 살살 살살 하지 않고 잘못했다가 진짜 약간 짱구 눈썹이 되어버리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더라고요.
오늘 눈썹 라인을 좀 진하게 그려줬습니다. MAC 뉴욕 아이브로우 카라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프리티 리치 다이아몬드 라이트 아이섀도우 팔레트 사용해주도록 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어떤 색깔을 사용을 할 거냐면 오늘은 요 밑에 있는 요거는 좀 제외를 하고요. <laughs> 요 계열의 실버 계열의 색깔을 smoky하게 사용을 해주도록 할 거예요. 오늘은 베이스 이 이츠 디자이너 색깔을 사용을 해주도록 할 건데요. 발색 색깔은 이제 과감하게 이 색깔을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색깔 발색 한번 봐볼까요? one coat을 해줬을 적에 이렇게 발색이 나옵니다. 깨끗한 브러쉬로 blending을 좀 이렇게 해줄게요. 이 짙은 이 색깔로 눈 앞머리와 끝머리에 음영을 조금만 주도록 할게요. 이제 펄을, 굵은 입자에 펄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이아몬드 라이프 이 색깔은 이렇게 덜어서 중앙을 중심으로 이렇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펄감을 줬습니다. 메이블린 라인 타투 크레용 블랙 색깔을 사용을 해주도록 할 겁니다. 점막을 먼저 메꿔줄게요. 하고 오늘은 또 완전 진하게 under도 여기까지 먼저 해준 다음에 속눈썹을 붙이도록 할게요. 여기 보이는 속눈썹, 페이크 속눈썹들을 약간씩 이렇게 커버를 해주면서 아이라인을 좀 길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죠? 저 이제 이거 메이크업 한 다음에 애들 이제 시댁에 데리러 가야 되거든요. 시댁에서 어제 애들이 자가지고. 근데 도저히 이 메이크업을 하고는 못 데리러 갈 것 같네요. <laughs> 네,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줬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단계가 남았습니다. 여기 이 블랙 색상 보이시죠? 이걸로 이제 메이크업을 마무리 스모키하게 만들어줄 건데, 완전 이렇게 약간 반짝반짝하는 심오한 블랙 색상이거든요. 땅땅한 총알 브러쉬에다가 총알 브러쉬를 묻혀서 아이라인 그린 위에 부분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진짜 중요한 밑에 부분인데 이거 위에는 좀 블렌딩을 해줘야 될 것 같네요. 밑에 부분도 속눈썹이 나 있는 부분까지 이런 식으로 해줘요. 근데 블랙 가루들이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좀 털어줄게요. 그래서 라인이 좀 지워졌기 때문에 다시 라인을 조금 더 진하게 이번에 이 펄을 조금 얹어줄게요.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컬러 아이즈 체리 블라썸에서 가장 밝은 오직 갓 튀긴 벚꽃 팝콘 이 색깔로요. 눈 앞머리를 앞에를 조금 밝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좀만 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스카라는 키스미, 제가 항상 사용하는, 근데 좀 바꿔야 될 필요성을 느끼네요. 좀 다양한 걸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언더를 굉장히 오늘은 진하게 발라줄게요. 완전 떡지도록. 여기 이 밝은 밝은 색상으로요. 단단한 브러쉬에 눈썹 라인을 좀 더 명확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여러분, 이제 미국 센언니 스타일을 생각을 하면 이렇게 smoky한 아이 메이크업에다 또 중요한 게 nudy한 lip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MAC 카인다섹시, 그 다음에 런웨이 히트 이 두 색깔을 layered해서 발라줄 건데요. 이 카인다 섹시는 nudie lip의 정석이라고 해요. 색깔을 보여드리자면 이런 색깔입니다. 그리고 이 런웨이 히트 이 색깔은 약간 핑크빛 coral이 도는 색깔인데 같이 layered해서 바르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는 런웨이 히트 색깔을 입술 안쪽에 좀 발라줄게요. 삐아 라스트 블러쉬 로즈 블러썸 약간 보라빛 들어간 색깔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 정도 발색으로. Contouring 메이크업을 약간 좀 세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투쿨포스쿨 바이로댕 shading.
코가 좀 조각이 된 것 같나요? 확실히 얼굴이 <laughs> 작아졌습니다. <laughs> 이제 하이라이터를 해주도록 할 건데, 오늘은 저번에 썼던 투쿨포스쿨 다이아몬드 파이어 색깔을 사용을 해주도록 할 거예요. 짠! 지금 아무리 봐도 예쁘고 두 번 봐도 예쁜데 우리 딸내미들이 좀 팠어요. 엄마 하는 거 보고 자기도 화장하겠다고. 자, 이렇게 <laughs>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저는 그러면 이제 스타일링을 해야 되는데, 저는 평소에 이런 센 언니 스타일과 굉장히 <laughs> 거리가 먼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에 맞는 스타일링을 제가 과연 잘 할 수 있을지 옷을 찾는 것부터 의문입니다. 제가 그래도 스타일링을 잘 한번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저는 이렇게 오늘도 스타일링을 마치고 왔습니다. <laughs> 머리는 약간 오늘은 고데기 이런 거 안 하고 이렇게 해서 그냥 미친년 스타일에. <laughs> 여러분, 오늘 센언니 메이크업 어떠셨나요? 저랑 완전 센 언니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셨나요? 우리 모두 다 환불 받으러 갈 때 이렇게 하고 가면 프리 패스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 환불 받으러 갈 때 조영의 센언니 메이크업을 꼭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명절 이제 지나고 이제 힘드시고 즐거우신 분들도 계시고 힘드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우리 모두 다 힘내서 월요일을 힘차게 맞이하고 일주일을 힘차게 살아가도록 해볼게요. 그리고 모두 다 행복하시고 매 순간 매 순간을 자기 자신을 사랑하면서 매 순간 행복하고 소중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